왜냐면 그런 보람을 가지려면은 기간을 두고 애들이 쭉 지도를 해야 생기는 거지 한두 번 만나는 걸로 되지 않아. 그거는. 그래서 애들이 좋아한다고 해봐야 그 인기야 그냥.
네. 음,
인기를 얻는 거는 거의 의미가 없어.
맞죠.
사라지잖아.
네.
아, 그때 어디 가서 재밌었어. 이거 하자고 내가 그거 하는 게 아니잖아. 누군가의 인생의 방향을 정, 정하는 데 도움을 주거나
음,
그런 것들이 쌓여서 뭐 농업 분야에 어떤 의미 있는 역할을 하거나 뭐 그런 거 아닐까? 그러기에는 짧게 만나서 그런 거 하는 거 인기는 얻을 수 있다니까.
맞죠.
인기는. 어. 근데 인기는 연예인도 그렇고 선생도 그렇고 그냥 물거품 같은 거야. 그 시간이 지나면 기억해주지 않아.
음, 예.
의미가 별로 없어. 음. 교수님도 니들한테 인기를 얻으려고 하면 얻을 수 있는 방법 뭔지 내가 다 알거든.
네.
얻을 수도 있거든. 근데 그러면 뭐하냐고. 그거는 너무 소모적이잖아. 그 애들이 졸업하고 나서 아, 그날 때 그 교수님 오, 재밌었지 않냐? 그건 사람의 인생에 도움을 준다는 건 굉장히 보람된 일이지만
네.
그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고 위험한 일이기도 하다.
음,
누군가에게 잘못된 좌표를 찍어줄 수도 있거든.
맞아요.
자기 혼자 아, 난 최선을 다했어 하고 자기를 합리화시키기에 위해 합리화시키기에는 너무 위험한 일이야.
음,
음. 어떤 선생의 말을 듣고 인생이 바뀐 경우도 많잖아.
네.
근데 우리가 아는 건 전부 미담이잖아.
맞죠.
근데 어떤 경우는 진짜 그 선생 아니면 자기가 물리학 같은 거 안 했을 텐데 물리학을 했을 수도 있고 심지어.
음, 네.
응? 굉장히 그게 음, 무거운 일이지. 선생이라는 것은. 그래서 자기 철학이 확실해야 되고 그 자기 철학을 드러내놓고 공개적으로 말해야 돼. 그럴 때 어쩔 수 없이 듣는 사람도 그걸 알고 듣는 거지.
음.
음. 근데 어린 아이들에게 말하자면 자기 확신에 빠져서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하면 안 되는 게 선생이거든.